몸이 조금이라도 아플 때 장애, 화나 두려움, 짜증, 스트레스가 올라옵니다. 어떤 방법으로 수행해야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몸이 아프면 아무래도 짜증이 나고 화도 나고 두렵기도 하고 그렇죠. 그렇지만 이 사람에 따라 보면 어떤 사람은 똑같이 아픈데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굉장히 괴로운 사람이 있고, 몸이 아픈 데다가 정신적 괴로움이 더 커가지고 굉장히 괴로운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몸은 조금 아파도 정신적으로 편안한 사람이 있습니다. 주위에도 있잖아요. 그죠? 왜 그렇겠습니까? 몸에 아픈 것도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죠. 몸이 아프면 병이 있으면 아프죠. 그렇지만 몸이 아플 때 내가 마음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 사실은 그게 완전히 달라집니다. 몸이 아플 때 기본적으로 이거를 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. 뭐든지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괴로움이 생깁니다. 왜냐하면 내가 원하지 않는 싫은 상태에 있다고 하면 괴롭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일단 그 마음을 좀 바꿔야 됩니다. 몸이 아픈 거 왜 아프겠습니까? 아플만 해서 아픈 겁니다. 몸이라는 게 결국은 그 병이 날 만한, 몸이 아플 만한 조건이 되니까 아픈 거죠, 이게. 아, 몸이 아프구나. 그래, 내 몸이 그동안은 아주 나를 건강하게 아무 문제 없이 잘 왔는데 내가 내 몸을 잘 돌보지 못해서 몸이 아프구나. 아, 그래. 그 자동차도 기계도 고장이 나잖아요. 그럼 고쳐야 되잖아요. 그죠? 자동차도 고장이 나면 정비소 가서 좀 고쳐야 됩니다. 아, 그래. 몸도 마찬가지지. 그동안 내가 많이 써먹었잖아. 그래, 이제 많이 써먹었다, 아이가 이제 좀 고치자 하는 거죠, 이제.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는 거죠. 아, 그래, 이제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고칠 때가 됐구나. 이렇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. 일단은 몸이 아플 때는, 아, 이건 당연하구나. 이 결과거든요, 몸이 아픈 거는. 원인이 쌓여서 결과가 온 겁니다. 무슨 원인이든지 간에. 일단 받아들여야 됩니다. 받아들이면 고통이 훨씬 적어집니다. 이게 부당하다고 여기고 이상하다고 여기면 그 괴로움의 원인입니다. 당연하다고 받아들여야 됩니다.
관점을 계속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죠. 아, 그래, 내가 지금 몸이 조금 안 아팠으면 몸에 대해서 신경도 쓰지 않고 관리도 안 하고 해서 몸이 더 큰 병이 올 수 있을 텐데, 그래, 지금 몸이 아파서 내가 지금 몸에 대해서 경각심도 가지고 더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구나. 또 이렇게 또 바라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너무 건강해 있다 보니까 내 몸이 아프고, 결국 몸이 아프다 사람이 죽잖아요. 그죠? 여기에 대해 생각 못 해봤는데, 아, 그래, 내 몸이라는 게 항상 건강한 게 아니고 내 생명이라는 게 유한한 것인데, 야, 이게 또 나한테 가르침을 주는구나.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. 이걸 배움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거죠. 그게 안 되면, 잘못하면 그게 아니라 그냥 짜증나고 뭔가 부당한 어떤 이 일만 일처럼 여겨지는 거죠. 그러면 괴로운 거죠. 그러니까 이것들 일어난 것은 당연하다고 받아들여야 됩니다. 받아들이고서 여기서 이걸 어떻게 내가 배울 점을 찾을 수 있을까? 이걸 자꾸 바라봐야 됩니다. 세상 모든 일에는 배울 점이 있습니다. 괴로움이 괴로움이 아닙니다. 실수가 실수해서 배우잖아요. 실수해서 아, 내가 뭐가 잘못한 게 배우죠. 근데 이제 때로는 그 실수 때문에 절망만 하는 경우도 있죠. 그 사람에 따라 다른 겁니다. 때로는 몸이 아픈 게 큰 지혜가 일어날 수 있는, 또는 내 인생에 대해서 깊은 통찰이 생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고, 때로는 단지 괴롭고 짜증나는 시간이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더 괴롭죠. 육체적 괴로움에 더해서 정신적 괴로움이 더 커지는 거죠. 근데 괴로움은 더 커지고 나중에 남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. 지혜가 있다면 정신적 괴로움도 줄이고 거기서 뭔가 더 배울 점을 좀 더 얻을 것들을 찾을 수도 있는 거죠. 그게 사실은 지혜 있는 사람의 자세인 거죠.